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리캔버스를 활용해서 나만의 메모지를 디자인해 볼 거예요. 메모지는 메모를 하기 위해 사용하는 종이에요. 생활용품은 실용성을 갖추어야 해요. 메모지 또한 실제로 사용하기에 좋아야 합니다. 글씨를 쓰는 공간이 충분해야 되겠죠. 글씨를 써야 하는데 색이 너무 진하거나 무늬가 요란하면 글씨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메모지를 디자인할 때도 이런 점들을 꼭 고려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심미성이에요. 꼭 예쁜 메모지를 사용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실용적이고도 예쁜 메모지를 디자인할 거예요. 예쁜 메모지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색입니다. 색의 배색이 조화로우면 좋겠죠. 배경의 무늬와 일러스트 이미지, 글씨를 활용해서 예쁜 메모지를 만들어 보아요. 예시 작품을 먼저 볼게요. 인터넷 검색창에 미리캔버스를 검색해주세요. 주소 표시줄에 바로 사이트의 주소를 입력해도 됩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하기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구글 계정, 네이버 계정 등을 이용해서 손쉽게 가입할 수 있어요. 가입이 되었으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하고 잠시 기다리면 작업 공간 페이지로 화면이 넘어가요. 만약에 기다려도 넘어가지지 않는다면 메인 화면에 있는 Workspace로 이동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작업 공간을 열었으면 오른쪽 위에 있는 새 디자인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있는 직접 입력을 선택하고 오른쪽 끝에 있는 단위인 픽셀을 밀리미터로 바꾼 뒤 수치를 각각 90, 90으로 바꿔주세요. 새 디자인 만들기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른 뒤 기다리면 가로와 세로가 각각 90mm의 크기의 메모지 틀이 나옵니다.
왼쪽에 있는 다양한 도구들 중에 배경 버튼을 눌러보세요. 사진 탭에는 다양한 사진으로 만든 배경들이 있어요. 둘러보면서 원하는 걸 한 번씩 설정해보세요. 배경을 하나 클릭하면 상세 설정 페이지가 나오는데 다시 다른 배경들을 보고 싶으면 메모지 옆에 빈 공간을 아무데나 한번 클릭해주세요. 사진 옆에 있는 패턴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무늬 배경들이 있어요. 여러 배경들 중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해보세요. 세부 설정 화면에서 색상의 조합을 바꿀 수도 있고 무늬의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이제 왼쪽의 도구들 중 요소 버튼을 눌러서 메모지를 꾸며볼게요. 배경 때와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클릭해서 세부 설정에 들어간 뒤 색상을 바꿔줄 수 있어요. 글씨를 쓸 공간은 색이 너무 진하거나 무늬가 요란하지 않도록 잘 조절해주세요. 메모지에 귀여운 일러스트들도 찾아서 넣어주면 더 좋겠죠?
이미지끼리 겹쳐졌을 때 위아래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뒤에 앞으로 가져오기, 뒤로 보내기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왼쪽에 있는 도구들 중에 텍스트를 선택해서 글씨도 넣을 수 있어요. 편집을 마쳤으면 맨 위에 있는 제목을 입력해주세요 글씨를 지우고 파일의 제목도 정해주세요. 그 뒤 오른쪽 위에 있는 다운로드 웹용 PNG를 선택한 후 고해상도 다운로드를 클릭해주세요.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나 파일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조금 전에 만든 메모지의 이미지가 저장돼 있을 거예요. 인쇄해서 마음껏 활용하면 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창의적인 메모지를 디자인해보세요. 그럼 모두들 수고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